오늘은 송재묵 씨가 태어난 지 그러면 80회째인가?
예,
이야, 80 넘었으니까 이젠 언제까지 살아? 110살까지는 살겠구만.
40년 더 남았어.
어?
40년
맞아요. 자, 우리 저 송재묵 동우 이렇게 8승까지 됐는데, 자, 미리 우리가 우선 축하를 해드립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더 하실 말씀 없으세요?
예, 없습니다. 많이 드시고. 예.
자, 그러면 우리가 늘 하듯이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기영도의 무 생일 축하합니다.
왜 이렇게 약하냐?
아, 힘이 없어 이렇게.
저거 이거 해.
손으로 이게 올려 올려 올려. 카팅 하이고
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나 그동안 나 찍은 사람 나는 한 번도 안 나왔는데 내가 나와야 되겠어.
뻥 해야지 뻥.
송재묵 씨 오래 살아.
양기 좋은 사람이 해.
힘이 없네.
양기 좋은 사람. 양기 좋은
뺄 줄 몰라서 그래, 뺄 줄 몰라서.
빼는 제가 더 크네.
빼기가 싫어서 그런다고, 빼기가 싫어서.
빼는 제가 더 커.
아, 이거 어려운데?
좀 도와주셔.
꽉 물어서.
도와줄 사람은 여기 이대백도 있어.
같이.
자, 케이크
케이크. 자, 양쪽에서 도와주세요.
양쪽 도와주세요. 자, 강우식 씨하고. 자, 케이크 박수.
그렇죠.
좋아요.
체크아웃.
자, 또 축하 샴페인은 또 우리 남상현 동우가 또 봉사를 하네. 봉사하는 사람 많아 좋아.
자, 이제 돌리, 우선 저 주인공. 자, 돌립시다.
자, 돌려요.
아, 김남봉이 가서 하나가 모자라면 내가 춤인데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자, 오늘 다 나누시고 오늘 건배사는 우리 정황석 동우님한테 부탁을 해야 정황석 동우님이 제일 연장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황석 동우가 건배사를 하게 되면 우리 송재묵 동우가 아마 오래오래 하나님 축복을 받아서 오래 사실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 응?
자, 우리 정화성 목사님 일어나셔가지고 건배사를 한번 해주세요.
한 말씀 해주세요.
한의사도 되기 때문에 오래 사시겠지만 정 목사가 축복을 하면 오래 삽니다. 모세수 120세까지 건강 축원합니다.
아유, 이야.
감사합니다.
짠. 짠, 짠, 짠.
정말 우리 송재묵 동우가 124까지 살면 나는 어떻게? 야, 대단하고.
아니 오늘 저 생일인자는 오늘 최고인데 목사님이 와서 기도까지 해주고 말이야.
그렇지.
어?
최고야 오늘.
어.
감사합니다.
120세 이상 사는 건 송재묵 씨가 먹는 거 잘 이거 식생활 잘 하시면 120세 이상 살아요.
아유 술 많이 떠주네.
전에는 뭐 120세 얘기하면 좀 무섭게 얘기했는데 요새는 솔솔 120세 얘기가 나오더라고.
아까 뭐,
모세수.
어? 막는 것보다도 빼는 것이 더, 응?
예.
그래, 막 그건 오래됐고. 그래, 이제 덮치니까 이놈이 뭐, 어디 뭐 하다 네가 이제 포도청에 가가지고.
오늘 주인공이니까 송재묵 씨가 건배사 제2차의 건배사를 하시겠습니까?
예, 제가 한 말씀 하겠습니다. 모두 내가 저기 올렸습니다만 건강하게 즐겁게 여러분들이 오래오래 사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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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건배!
네.
We now watching a movie of legend Casablanca. See Casablanca.
Secret? You dare not keep me out of here. Yes, what's the trouble? These gentlemen. I have been in every gambling room between Honolulu and Berlin. And if you think I'm going to be kept out of a saloon